우리시 주요 관광 명소 중 관곡지와 연꽃 테마파크를 소개 홍보함으로 시흥 관광 마케팅을 추진하고 관광객의 감성 충족 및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연꽃바람 타고 이야기를 들으며 걷는 연풍연가가 7월 21일 시작하여 8월 25일까지 개최됩니다.
저희는 관곡지의 정확한 위치와 관곡지에 담겨있는 뜻을 시민 여러분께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연풍연가는 이곳 관곡지와 연꽃 테마파크의 한창인 연꽃들을 보러 오시는 시민들께 좀 더 역사적이고 배경지식적인 것을 첨가해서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매주 토요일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일요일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문화관광 해설사가 관곡지 등에 상주하며 방문객에게 문화관광 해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총 9명의 해설사들은 연성의 지명유래, 연꽃을 심게 된 배경, 강희맹 선생, 안동 권씨문중 관련 역사적 이야기, 연꽃 테마파크 관련 스토리텔링 등을 설명해주며 연꽃 감상과 관곡지를 둘러보게 됩니다.
연꽃을 보니까 신기했고 해설 선생님이 모르는 것도 알려주니까 재밌었어요.
이 행사를 통해 우리 시는 잠재력 있는 관광자원을 널리 알리는 기회와 관광자원 활성화에 기여하고 시흥시에 대한 이해도와 만족도를 높이는 데 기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시흥방송국 뉴스를 마치겠습니다.